아니, 뭐 기쁘죠. 네.
주말 사이에.
많아졌습니다.
살짝 이제 또 어떤 변이종이 나올까 좀 걱정스럽더라고요.
거리두기 종료되면서 팀 단위로 큰 단위로 오랜만에 하게 돼서요. 이미 조금 늘고 있었는데 오늘 특히 더 많은 것 같아요. 이번에 자리 예약하려고 보니까 룸이나 이런 데 진짜 다 예약이 찼더라고요.
확실히 전보다는 그 인원 수가 많아진 것 같아요. 뭐 제가 뭐 밥을 먹고 있는데 확실히 테이블당 사람 인원 수는 많아진 것 같아서 그거에서는 조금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물론 뭐 더 안 좋아지긴 하겠는데 뭐 언젠간 해야 될 거니까 뭐 지금 하는 게 뭐 나쁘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.
주변에 사람들이 좀 더 많아진 것 같긴 해요. 좀 더 부담이 없어진 것 같고 뭔가 좀 활기차졌다고 해야 되나, 거리가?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아무래도 이게 수그러들었다고는 하지만 아예 사라진 건 아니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좀 이제 걱정이 앞서죠. 좋은 점은 이제 무조건 있죠. 전면 해제되면은 놀기도 좋고 그런데 살짝 이제 또 어떤 변이종이 나올까 좀 걱정스럽더라고요.
아니, 뭐 기쁘죠. 네.
주말 사이에.
많아졌습니다. 저희는 손실보상에서 제외가 돼서 이제 강행을 한 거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정부의 억울한 심정이었는데 뭐 지금은 이제 많이 없어졌죠. 지금 잘하고 계신 것 같아가지고 뭐 딱히 제가 뭐 드릴 말씀.